자, 비상홍 삼과 어, 어느 정도 예습이 됐다고 생각하고 기본적인 단어는 다 조사돼 있다 생각하고 수업하겠습니다. 자, going green seems to be all the rage these days라고 해. Green이란 단어는 친환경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돼, 얘들아. 알았지? 음. 그리고 그 알아둘게. go 플러스 형용사 하면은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해석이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 그렇지? 어, 동명사로 보면 됩니다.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은 음, seem이 동사죠. 네. 자, seem 하면 뭐뭐인 듯하다. seem to 알죠? 뭐뭐인 듯 동사 원형 나오겠지. seem to be 뭐인 듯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all the rage. 자, 어려운 표현이 나왔어요. all the rage 잘 안 쓰는 표현인데 음, 잘 알아놔야겠지. 음. 아, 대유행이라고 나와요. 알았어요? 대유행이 매우 유행이라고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 very fashionable 이라는 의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패션이라는 단어가 유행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너네가 아는 그 패션 말고 뭐 패션이 유행이라는 단어가 있다. 음. 유행이라는 단어가 패션 말고 뭐 트렌드도 있죠. 자, these days 하면 요즘에입니다. 요즘에. 그래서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 하여튼 going green이라는 말이 이렇게 큰 따옴표 쳤잖아. 그치? 이런 말이 요즘에 매우 유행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stores 가게들하고 어, 상점이나 가게나 똑같아. 이런 거 가지고 나한테 태클 걸지 마세요. 자, 회사들이 자, 주어가 복수니까 use s 안 붙었네요. 사용한다. 뭐를. 자, phrase 하면은 어, 문구, 말, 말 알았지? 문구를 사용한다. Like this. Like가 전치사죠. 뭐뭐처럼. 네, 이와 같은 문구를 사용한다. 그러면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야? Going green이라는 걸 의미하겠지, 그지? 자, 왜 그렇게 사용하냐면은 to promote. 자, 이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이 되겠다. 그래서 이 to 대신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 잘 아는 거 in order to가 있고 또는 so as to로 바꿀 수가 있겠지. 자, 걔네들의 사업을 갖다가 promote 하기 위해서. Promote가 여기서는 무슨 뜻이다? 아, 홍보하다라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Promote가 원래 저기 뭐 증진시키다라는 뜻도 있고 또 뭐 승진시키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홍보하다라는 뜻이다. 알았지? 그러니까 이 단어들에 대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영영사전 이런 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걔들의 일을 as 어 사실 이게 좀 특이해. 뭐가 특이하냐면은 as는 우리가 보통 전치사로 알고 있어요. 뭐뭐처럼 뭐뭐 이렇게 되는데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나오냐? 명사가 나오지. 근데 이 as만큼은 뒤에 아무거나 나올 수가 있어. 특이한 케이스야. 음, 이거를 수업 시간에 질문한 학생이 없더라고. 근데 어제 문자로 누가 한 명 질문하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요거는 as는 그냥 뭐뭐라고 요 정도로 해석하세요. 알았죠? 뭐뭐처럼 뭐뭐라고. 그지? eco-friendly가 뭐야? 친환경 아, 친환경적인, 그렇지? 친환경적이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돼. 친환경적이라고 걔들의 사업을 갖다가 홍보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문구를 사용한다. 됐습니까? 네, 이런 뭐 친환경적이란 말이 들어가면 뭔가 믿을만하고 좋아 보이죠? 음. 자, it makes sense to try to live in a way that does not harm the environment라네요. 아, 뭐 이거 굳이 따지면은 it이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가 돼요. 맞죠? 자, 그리고 make sense는 아, 말이 되다. 어, 여기서는 뭐 이치에 맞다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이치에 맞다. 아, 그러니까 뭐 노력하는 것이 이치에 맞다. 뭐 하려고? To live 살려고. Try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죠. Try ing는 뭐뭐 하는 것을 시도하다죠. 사실 이거 문제 내면 안 되는데 혹시 내는 선생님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도 to 잘 보세요. 자, 한 방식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이치에 맞다. 어떤 방식? 자, that 다음에 봐봐. That 다음에 동사가 나왔지? 그럼 얘는 관계 대명사. 무슨 격? 무슨 격? 주격. 주격은 생략이 안 됩니다. 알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꾸며주면 되겠죠. 자, 이 동사는 어디 선행사가 되는 거에 수일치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way가 단수니까 당연히 do가 아니라 뭘 썼다? does를 썼다 이 얘기야. 한 방식으로 어떤 말 does not harm the environment, 환경을 harm하지 않는. harm이 동사로 쓰였어요. 알았어요? 예, 해를 끼치다. 뭐 손해를 입히다 이런 의미가 있지. damage란 단어하고 똑같겠네요. 자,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 살도록 노력하는 것이 당연히 말이 맞다. 이치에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그러나 또 가주어 진주어 나가네. 자, 친환경적으로 된다는 것이 쉽냐라고 물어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친환경적으로 니네가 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자, in your home, 너의 집에서, 가정에서 Do you always, 자, do로 시작하는 거 딱 캐치했습니까? 무슨 문? 의문문이겠다. 그지? 조동사가 앞으로 나왔네요. 의문형 만들기 위해서 일반 동사. 동사가 unplug라는 게 동사죠. 너는 항상 뭐하냐? 너의 티비를 갖다가 플러그는 코드를 꼽는 거고 unplug는 코드를 빼는 거가 되겠지. TV 코드를 빼냐? 언제? When you are not watching it. 네가 그것을 갖다가 보고 있지 않을 때, 티비를 보고 있지 않을 때로 합니다. 자, 다음에도 마찬가지 의문문입니다. stores가 주어고 일반 동사 keep이 나왔죠. 주어가 복수니까 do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자, 너의 가, 이웃에, 그쵸? neighborhood 이웃에 있는 가게들은 항상 keep their doors shut when the heaters or air conditioners are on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오형식 패턴, 네, 일 번 패턴이죠. 불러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에서 목적보에 형용사 나올 때 예, 여기 뭐가 나오면 안 된다. 시작. 부사가 나오면 안 된다 했을 때 요 동사 자동으로 쭉 나오면 이 학생을 선생님이 무슨 제자? 우수 제자. 선생님이 사랑하는 제자라 얘기했습니다. Make, think, believe, consider. 그 다음에 뭐가 있어? Keep. 또 뭐가 있습니까? Leave. 그 다음에 find가 있습니다. 아, 늘 그런 건 아니지만 얘네가 딱 보이는 순간 아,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들다, 생각하다, 유지하다, 발견하다, 형용사하다라고 아, 발견하다, leave 남겨놓다 이렇게 딱 나와야 돼. 알았지? 그 시험 문제는 요 자리를 물어봅니다. 요 자리를. 알았어요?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그래서 선생님도 딱 보는 순간 이게 그러니까 너네하고 나의 차이야. 어? Keep을 딱 보는 순간 아직 안 봤지만 아, 오형식일지 모르겠다. 아, 이거를 그렇지, 걸려 들었어. 뭐가 셧이 목적 보어 걸려 들었다 이런 얘기야. Shut은요, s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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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닫다, shut이란 단어 있잖아요. 그거에 지금 피피로 쓰인 겁니다. 알았지? 그러니까 닫힌 수동의 관계야. 수동. 음, shutting 쓰면 안 돼. 그래서 너는 항상 유지하냐? 아, 그 이웃에 있는 가게들을 항상 유지하냐? 문을 닫힌 상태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알았죠? 언제 히터나 에어 컨디션이 뭐, 아, on 됐을 때 on은 켜져 있는 이라는 의미가 되겠지. 반대말은 뭐야? On의 반대말 under가 아니라 꺼져 있는은 off가 되죠. 그러니까 on의 의미는 사실 달라붙어 있는 겁니다. 알았어요? 이렇게 달라붙어 있으면 켜진 거고 떨어진 게 off가 되겠죠. Probably not이라고 하냐? 아마 아닐 것이다. 그지? 음. 우리 집은 우리 아버지 어머니 여든이 넘으셨는데 어, 엄청납니다. 화장실에 불 켰다가 난리 나요. 심지어 저 안에서 똥 싸고 있으면 아주 불 끕니다. 아, 좀 심할 정도로 그렇게 좀 전기를 아껴 쓰셔요. 예. 그러면서 지난번에 자동차는 비싼 거 그냥 샀습니다. 자, 보자. Probably 아마도, 아마죠. 아마 아, maybe라는 표현이 있죠. 음. 아마 아닐 것이다. Some inventors have taken on the challenge of going green and have come up with some brilliant ideas to make going green easier, simpler. 아, 좀 길어요. 아, and가 나와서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음.
자, 뭐 요거 현재 완료야. 아, 현재 완료에 이거는 뭐 계속적 용법이 되겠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알았죠? 자, take on, take on은요, 뭐뭇을 떠맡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맞아요? 예. 뭐뭇을 떠맡다, 뭐뭇을 착수하다. 오른쪽에 보니까 예, 떠맡다라고 나와요. 좀 어려운 표현으로 assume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고등학교 삼 학년 단어입니다. 예. 원래 assume이 가정하다, 추정하다는 뜻이지. 근데 얘가 떠맡다라는 뜻이 있어. 자, 도전 과제를 갖다가 떠맡아 왔다. 이 of는 선생님 별로 좋아하는 말은 아니에요. 동격의 of라고 해요. 그죠? 그 도전이 바로 뭐냐? of가 전치사에서 ing가 나왔고 going green. 그치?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에 그런 도전을 떠맡아 왔다라고 하면 되겠네. And have 위에 have하고 일 번, 이 번 체크, 병렬 구조 체크하시고 come up with는 아주 쉬운 숙어죠. 뭐뭇을 무슨 무슨 개념을 갖다가 떠올리다라고 하면 되지. 자, 뭐를 떠올려 왔냐면은 brilliant, 원래 우수한 찬란한, 오른쪽 해설지는 뭐 기발한이라고 나왔네. 기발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하시고 자, 뭐 하기 위한이라고 하면 돼요. 알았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인데 이거 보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오형식 패턴 딱 나왔죠? 첫 번째 단어지. make만 딱 보는 순간 우리가 make 목적어 뭘 생각하라고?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 비교급이 온 것뿐이야. 맞지? 그래서 얘를 갖다가 요렇게, 알지? 그러니까 친환경적으로 되는 것을 더 쉽고 더 단순하게 만들기 위한 기발한 아이디어를 갖다가 떠올려 왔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맨 첫 번째 하는 건데 좀 어려워. 비상홍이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 개 해보는데 비상홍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사실. 음... 글쎄, 여기서는요, 뭐 단어를 물어보는 게 좀 많았어요. 이 단어 뜻이 뭐 비슷한 거 이거 너네가 아마 변형 문제 풀다가 많이 좀 보게 될 것 같아. 자, 다음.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친환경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거 그 다섯 가지인가 쭉 나옵니다. 알았죠? 예, 이거 내용 따로따로 하나하나씩 보면 돼요. 자, reuse 재활용하기. 예. 재활용하다라는 단어 뭐 쉬운 단어 recycle이라는 단어가 있지. 그 oldies and but goodies라고 나옵니다. 예, 그 외웠죠? 오래되었지만 좋은 것들. Everyone has things that uh, no longer of any use라고 합니다. And chances are those things will eventually get thrown away라고 하네. 자, 모든 사람은, 자, 모든 사람 단수야. every 단수지고 일단 has 쓰면 안 돼. have 쓰면 안 됩니다. 자, 것들을 가지고 있다. that 다음에 또 바로 동사가 나왔으니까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겠지. 생략 안 됩니다. 물론 which로 바꿀 수가 있겠네요. 아, no longer of any use라고 하는데 no longer 야, 지난번에 어디지? 쓰러진 줄 알았어요. No longer. 또 뭐 더 길지 않다. 그게 아니라 더 이상 뭐뭐 않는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숙어입니다. No longer는 no more랑 똑같아요. 그리고 no longer나 no more는 not any longer나 not any more하고 똑같습니다. 예, 중학교 때 하는 건데 원래 고등학교 이런 거 안 내는데 그래도 알아두세요. 더 이상 아, 이거 좋아하는 선생이 있을지 몰라. 요 표현 of use라는 표현. 음, 그런 문법이 있어. 뭐가 있냐면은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어, 형용사의 의미가 있다. 그래서 of use가 이거를 형용사로 바꿔보세요. 무슨 뜻? useful이라는 형용사적 의미가 된다. 근데 선생님 그런 얘기 하잖아. 전명구라는 것이 형용사 역할을 한다. 알았지? 아. 근데 사실 이게 쓰이는 게 딱 두 개밖에 없어. 더 있긴 한데요. 맨날 나오는 게 of use랑 니네 한번 맞춰봐. important라는 단어는 어떻게 바꾸면 되겠니? of가 전치사니까 다음에 important라는 단어의 명사형 importance가 있죠. 예. 그러니까 요 두 개 알면은 끝나요, 사실. 예, 맨날 나오는 게 요것밖에 없습니다. useful하고 important를 갖다 of use하고 of importance로 바꿀 수 있다. 예, 그래서 of use는 해석을 뭐라 하자? 유용한이라고 해석하자. 자, 다시 해석합니다. 자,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다. 것들을 가지고 있다. 모든 사람은. Chances are, chances are that 해가지고 요것도 암기해야 되죠. 이거 지난번에 나오지 않나? 아마 뭐뭐일 것이다. 그러니까 아마라고 해석하면 돼. 음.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뭐 probably란 단어하고 무슨 단어? 음, maybe란 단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이게 아니라 알았지? Chances are는 아주 유명한 구문이에요. 아마 뭐뭐일 것이다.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 더 이상 쓸모없는 것들, 그지? 그러한 것들은 will eventually, 결국에 eventually 묶어두시고 아, will get thrown away 될 것이다. 자, 여기 잠깐 위에 좀 이렇게 볼게요. 음. 너네 아, get 피피는 그러니까 해석이 이게 뭐 되어 되어지게 되다니까 이게 뭐랑 똑같냐면 그냥 be 피피랑 똑같대. 알았어? 어, 그러니까 get 피피도 하나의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단순하게 아, 수동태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하게 되다라고 해석하면 돼. 자, throw의 피피형이지. throw away가 버리다야. 아, throw out 밑에는 throw out이라고 했더라고요. 음, 버리다. 그러니까 해석이 시작. 버려지게 될. 다시 뭐라고? 버려지게 될 것이다. 버려지게 될 것이다. 잘 외우세요. Get thrown away. 네.
However, 그러나 네모박스 치시고 some of things that uh, get thrown out are still useful to other people 이라고 하네요. 자, 이거 일단 암기 좀 절대적 암기 좀 들어가야 돼, 이 문장. 아, 이거는 밑에다가 한번 정리 좀 해볼게, 선생님. 아, 이거 한번 들어본 사람 있을지 모르겠어요. 부분주어라는 게 있습니다. 부분주어. 고등학교 가서 이제 아, 새로 무- 배우는 문법 중에 하나입니다. 부분주어 해가지고 주어가 some 일부, 알았죠? 아, most 대부분, 아, 그 다음에 뭐 분수 몇 번에 몇, 그치? 퍼센테이지 몇 프로, 그다음 rest 뭐야, 나머지. 알겠어요? 뭔가 부분적인 걸 얘기하잖아. 그지? 이거는요 다 공통점이 뭐냐면 뒤에 일단 of가 나와. 다시 뭐가 나온다고? of. 자, 그럼 여기에 뭔가 나오겠지. 그치? 뭐의 일부, 뭐의 대부분, 뭐의 분수, 뭐의 퍼센테이지, 뭐의 나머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알아둘게 뭐냐면은 얘네가 얘네가 주어로 쓰였어. 다시 뭘로 쓰였다고? 주어로 쓰였어. 그 다음에 당연히 뭐가 나오겠니? 동사가 나오겠지. 이랬을 때 무슨 문법이냐면은 이 주- 동사와 수일치는 야, some이 단순지 복순지 되게 애매모호하잖아, 우리말로. 야, 일부라고 했을 때 어 이게 뭐지, 단수지 복순지 헷갈려. 그걸 정리해 주는 게 뭐냐면 이 of 뒤에 나온 요 단어로 수일치를 합니다. 알겠어요? 네. 근데 이게 너네 비상홍이죠. 요 뒤에 분수 of가 나오기 때문에 알아놔야 돼. 지금 위에는 뭐가 나왔어? 지금 some of가 나왔지. 오케이. 자, 정리하시고 위에 보세요. Some of things라고 나왔죠. 요 단어가 그 다음에 대시 줄게요. 잠깐 이게 묶어야 되겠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네요. 요 단어가 복수기 때문에 요 자리에 뭐가 아니라 is가 아니라 뭘 썼다? are를 썼다는 거야. 알았지? 음, 자, 해석한다. 자, 버려지게 되는 것들의 일부가 여전히 useful하다. useful은 뭘로 바꾼다 그랬지? of use로 바꿀 수 있죠. 자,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됐습니까? 네. 자, 개작이 나옵니다. 개작은 독일의 쓰레기 봉투 이름이야. 알았지? 밑에 나옵니다. 개작은 아 독일이 아니라 미안하다. 큰일 날 뻔했다. 더치, 네덜란드죠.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덜란드의 방식이다. 이것도 암기해야 돼요, 여러분. 이것도 암기 별표 세 개 줄게요. 이것도. 자, 이 of도 마찬가지 동격의 of. 자, allow 하는 야, allow는 중요한 게 뭐야? 해봐, 시작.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이거 선생님 되게 사랑하지. 아. 그리고 니네 allow는 예, 일단 한번 또 적어볼게. 음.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어, 허락하다라고 알고 있잖아. 선생님 여기 목적 보어자에 to부정사 오는 거. 근데 선생님 거의 다 선생님은요 이거 그냥 하게 하다라고 해석합니다. 하게 하다. 이게 제일 어울려요. 네, get 목적어 to, 뭐 lead 목적어 to, 뭐 drive 목적어 to 이게 다 의미가 똑같아. encourage도 마찬가지야. 어? 아, 이게 다 목적어가 to부정사하도록 하게 하다, 유도하다, 이끌어내다, 뭐 시키다, 뭐 격려하다 다 똑같아. 그냥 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to, 목적어 to부정사 패턴에서 하게 하다라고 하면 됩니다. 알았어요? 예. 왜냐면 허락하다 이 말 자체가 우리말로 뭔가 안 어울려. 안 어울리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자, 하게 하는 방식이야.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Second hand things를 갖다가 얻도록. Second hand는 무슨 의미야? Used의 의미가 있지. 중고의, 그렇지? 중고의 것들을 어, 얻도록 하게 하는 방식이다. 근데 어떤 것들 이렇게 되고요. Otherwise 잠깐 묶어볼게요. 이게 그렇지 않으면이야. 다시 뭐라고? 그렇지 않으면은 자, 모양 여기도 보세요. Be thrown away 수동태 모양이 나왔어요. Get thrown away 똑같아요. 자, 버려지게 될지도 모를 그런 것들을 얻게 하는. 하여튼 뭐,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뭘까요? 사람들이 이 중고의 것들을 얻지 않으면 버리게 될 그런 의미가 돼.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이게 정말 어려운 문법인데 요게 의미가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됩니다. 이게 막 학교에서 필기를 했으면요 백 퍼센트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이런 의미가 있어. 여기 봐봐. 만약에 사람들이 뭐 중고 제품을 갖지 어쩌냐. 위에 있는 걸 갖다 그대로 내려 썼는데 선생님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이 요 might가 지금 조동사의 과거형이지 이게 가정법 과거란 얘기야. 여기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did란 did란 단어 썼잖아. don't가 아니라 요, 요 시제까지 맞춰 갖고 써야 돼, 가정법으로. 그래서 otherwise 의미가 뭐냐 해가지고 정말 어려운 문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모르겠어. 좀 문제를 어렵게 내는 학교에서는 이거 시험지 냅니다. 예. 자, 다시 그렇지 않으면 버려지게 될지도 모르는 자, 중고의 것들을 갖다 얻게 아, 사람들하고는 얻게 하는 방식이다. 됐습니까? 자, it 그것은 개작이라는 것은 특별한 garbage 봉 아, bag 쓰레기 봉투란 얘기야. That can be filled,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뭐뭐로 채워지다죠. Be full of하고 똑같죠. 자, used but still 어, usable. 요게요, but이 잠깐만 나왔을 뿐이지 이 used가 items를 꾸며주고 usable이 items를 꾸며주면 돼, 해석 방법이.
맞지? 어. 중고이지만 여전히 사용 가능한, 다시 뭐라고? 중고이지만 여전히 사용 가능한 물품으로 아, 가득 찰 수 있는 쓰레기 봉투이다. 그러니까 어떤 봉투인지 알겠지? 음. So placing the bag outside on the bag uh, on the pavement makes whatever in it available to everyone, uh, to anyone in the community라고 하네요. 야, 이것도 암기. 이것도 별표 세 개 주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 같습니다. 예, 여태까지 한 것 중에 음, 자, 얘들아, 제발 어, 이거 오늘 수업 외적인 걸 좀 많이 하는데요. 아, 이 수업 괜찮다. 자, 동사의 아이엔지로 시작해. 다시 뭘로 시작한다고? 동사의 아이엔지로 시작해서 동사가 나옵니다. 그럼 얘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뭐야? 동명사야. 그럼 얘는 무슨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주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은이야. 다시 뭐라고? 뭐뭐 하는 것은 뭐뭐 다라고 해석되는 겁니다. 알았지? 음. 쉽죠? 근데 뭐 주의할 점, 동명사가 주어면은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해가지고 현재형일 땐 여기에 s를 붙여야 되겠지. 근데 이제 우리가 뭘 유념해야 돼? 동사 아이엔지로 가다가 동사가 안 보이고 뭐가 보여? 이게 보여. 뭐가 보여? 컴마가 보여. 컴마가 보여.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주어 동사가 나와. 이걸 뭐라 그래? 이걸 뭐라 그래? 분사구문이라 하지. 분사구문. 그지? 어. 이거는 해석하는 방법이 이제 뭐뭐 하면서라고 하지. 근데 이거를 갖다가 선생님 누누이 강조하지만은 이거를 갖다 빨리 구분하는 방법 어디에 민감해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이거에 민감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컴마에. 그렇지? 그러니까 동사의 아이엔지로 시작했을 때 컴마가 보이냐 안 보이냐. 선생님도 그 그렇게 솔직히 얘기해서 문장이 길어. 지금 placing이라는 단어가 지금 보인단 말이야. 그지? 동명사가 동사 아이엔지로 나갔는데 이게 동명사인지 분사구문인지, 즉 뭐뭐 하는 것은이라고 해석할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할지 나도 몰라. 근데 딱 보니까 뭐가 없어? 컴마가 없어. 컴마가 없고 여기 make란 단어에 뭐가 보여? 에스가 보이기 시작하잖아. 아, 동명사가 주어인가 보다. 그러니까 해석이 시작. 놓는 것은 이렇게 시작했어야 돼. 알았지? 어. Pavement는 도로입니다. 도로 위에다가 도로 위 바깥에다가 그 봉투를 갖다 놓는 것이 make 둔다. 자, 또 아까 얘기했던 거 make 보는 순간 시작. make 목적어 형용사. 다시 시작. make 목적어 형용사인데 이게 눈에 보여야 돼. 이만큼이 목적어야. 그 다음에 이 available이라는 단어가 목적보어야. 오케이? 그리고 whatever는 해석을 시작. 무엇이든지. 다시 뭐라고? 무엇이든 아, 무엇이든지라고 해석해. 그 안에 it은 있다다. 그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알았죠? 예, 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어, 무엇이든지 목적어니까 를 어떻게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 어디에게? 그 커뮤니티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암기하십시오. 어렵습니다. 자, 개작의 bright color, 밝은 색이, 그 봉투의 밝은 색이 attract, 끌다죠? 예, draw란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어, 뭐를 attention, 관심을 끈다. While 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반면에 다 똑같아. 뭐뭐 하는 동안이나 반면에 굳이 근데 이걸 가지고 뭐 똑같은 의미를 그러니까 다른 의미를 내는 선생이 있을까봐 되게 조마조마합니다. 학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잘 들으세요. 자, transparent side of the basket. 자, 그 봉투의 transparent 단어 좋네. 다른 단어. 그치? 투명한이란 단어야. 투명한 쪽이 reveal. reveal 드러내다. expose란 단어가 있어요. 드러내다. 뭐 이런 단어가 나오면 안 돼요. 스크린. 예, 스크린은 뭐 하는 거야? 아이씨. 반대말이야. 알았어요? reveal에. 예, 스크린은 가리는 겁니다. 예. Content는 내용물이죠. 자, 내용물을 갖다가 드러낸다라고 하면 드러내는 반면에 사람의 관심도 끈다. 음. 안에 뭐가 들어, 들었는지 보고서 나한테 필요한 걸 가져가겠죠. 그죠? 네. 궁금한 사람 유튜브에다가 개작 이거 한번 쳐서 봉투 한번 보세요. People can help themselves to anything they like. 사람들이 아, help oneself 이거 어디서 많이 쓴지 알아? Help yourself, 밥 먹을 때 맘껏 드세요라는 표현이죠. Help, you, help yourself to the food. 아, 저 음식 마음대로 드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to까지 해갖고 뭐뭇을 에, 마음껏 취하다. 에, 아, 뭐 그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마음껏 가지다라고 나온 것 같아요. 걔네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도 예, 마음껏 가질 수가 있다. 숙어니까 외우시고. 자, anything은요. 여기 that이 빠져 있어. 다시 보라고. Anything that이 빠져 있어요. 관계대명사. 음, 이 anything that은 여기다 적어줄게요. Anything that은 whatever나 whichever로 바꿀 수 일단 which whatever라 적어놓을게. 무엇이든지라고. 음. 음, 그러니까 요, 요 whatever도 요거 있잖아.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가 있어. 알았지? 야, 요것도 음. 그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을 마음대로 취할 수 있다. What an idea. What an 원래 what a 혁명 주 아, what a 혁명이죠. 형용사가 좀 생략돼서 그냥 명사 강조할 때 와 멋진 뭐라고 할 때 어, 니네 영국 뭐 축구 손흥민 골 넣으면은 거기 현지 애들 해설이 뭐로 나온 줄 알아? What a, what a goal 이렇게 what a goal. 와, 정말 멋진 골이었습니다. 알았지? 음. 어떤 애가 뭐 어린애가 정말 뭐 좀 일도 착하고 일도 잘하고 그러면 what a boy 막 이렇게 합니다. What a girl. What an idea. 참 멋진 아이디어다.
이러한 투명한 garbage 쓰레기 용기가 컨테이너 용기죠. 예, 봉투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 담는 용기, 선생님 용기 있게 얘기하 이게 아니라 자 have helped, 자 help 목적어. 아유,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알았어요? 예, 목적보에 동사 원형이 아니면 to가 올 수 있다. 아이, 그럼 또 얘기해 버렸네. 씨. 자, 도왔다. 많은 독일 사람들이 뭐 하도록? 친환경적으로 되도록. 됐습니까? 자, by ing 뭐 함으로써 reduce, 그치? 당연히 반대말 increase 쓰면 안 되겠네. 줄임으로써 뭐를? 양을. 무슨 뭐의 양? trash 쓰레기의 양. 어떤 쓰레기의 양? 이렇게 하면 돼. 가는 요 going도 중요하겠다. Landfill은 어딥니까? 네, 쓰레기장이죠. 쓰레기장에 가는 그 쓰레기 양을 갖다 줄임으로써 예, 친환경적으로 가는데 도와줬을 도와줘 왔다라고 하면 되겠다. 야, 어렵다. 그죠? 네, 다 암기하세요. 네.